하나, 둘, 셋, 자!
신나셨나봐요.
아, 예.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이 바로 브라우니입니다.
브라우니.
그 쿠라우니?
쿠라우니?
네, 되게 유명한 브라우니 맛집이래요.
예.
이거를 딱 볼 때 무슨 생각이 들어요? 오늘의 주제를 떠올려봐요.
<laughs> 이거 너무 1차원적이.
<laughs> 너무 근데 나도 근데 솔직히 이거 딱 봤을 때 아, 이거 주제를 너무 여기다가 내재를 시켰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여쭤보는데 <laughs> 자, 오늘 주제는 연인 간의 생리현상 어디까지 해봤으며 또 어디까지 틀 수 있는가, 네네.
예. 예. 갑자기 입맛이 뚝 떨어지네요. <laughs> 네. 생리현상. 가능한지.
토론을 해볼 텐데 이런 똥이 어딨어요?
진짜 이거 똥 같아요, 똥. 그 있잖아요. 푸세식에 뭐 한 대 모여.
아, 왜 그래?
<laughs>
다 먹어. 나 안 먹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요, 미안해.
나 입도 안 될 거야.
아, 예, 알겠어요. 먹어보겠습니다.
네,
피넛 버터가 먹어보고 싶었어요, 약간.
피넛버터.
피넛 버터.
맞네. 그래, 땅콩이 뿌려진 이유가 있다니까. 뜯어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laughs> 입에 넣자마자 너무 맛있어.
뭐야 이거?
천상의 맛! <laughs>
여기까지. 브라우니를 또 먹었으니까 생리현상 어디까지 터봤어요?
네네네. 저 생리현상 안 터요.
웃기지 마세요.
<laughs> 진짜.
결혼했는데 어떻게 안 터?
코만 파요.
코만 판다고요?
<laughs> 코는 간지러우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저
아, 이렇게 파요. 여기 마디까지 들어가요. 그걸 얘기해봐요. <laughs> 이거랑 마디는 다르거든.
손톱을 길러가지고, 예, 마디까지는 안 들어가고, 예, <laughs> 예, 이렇게 포샥.
아, 이렇게 딱 굴착할 수 있는 정도? 아니, 코만 팠어요?
코만 이렇게 그것도 막 이렇게 막 후비적후비적 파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그냥 요 정도고, 방구도 안 트고 화장실도 안 트고, 또 뭐가 있어요 생리현상이?
트름.
아, 트름은 텄다. 트름은 텄어요.
트름, 방구. 그치, 그냥 약간 가스 분출.
네, 예. 분비물 다, 네.
분비물.
트림은 어쩔 수 없이 나오잖아요.
모닝 뽀뽀 해요, 모닝 뽀뽀?
모닝 뽀뽀 해요. 키스는 안 하고.
<laughs> 그걸 물어보고 싶었어.
<laughs> 저는 할 수 있는데 남편이 진짜 싫어해요. 저는 그 모습이 너무 웃겨서 괴롭히려고 막 이렇게 헤집어서 넣으려고 해도 이렇게 해요, 절대.
정말 알고 싶지 않다.
<laughs> 예.
아니, 본인도 안 닦았고?
예.
그래서 피하는 거 아닐까요? <laughs> 기억은 안 나는데 일단 트름은 저도 손쉽게 이제 트는 편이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막 곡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소리 없는 트름 하고 이제 후 하고 그런 트름은 이제 기본적으로는 틀 수 있는데, 생각보다 이제 제가 가스 배출이 잘 안 되면 아픈 스타일이라서 좀 이게 자주자주 이렇게 배출을 해줘야 되는 스타일이라서 일단 먼저 말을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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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죠, 그죠. <laughs> 예.
뭐라고 얘기해?
트름을 터야 된다.
아, 트름을 터야 된다.
<laughs> 트름을 터야 된다.
아, 그런 얘기해?
하고,
나는 트름 틀 때는 얘기 안 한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윽 해놓고 깜짝 미안. 그냥 이러고 지나가는데. 트림 나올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해.
트름, 나 트름할게.
할게. 아.
너도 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트름은 트고 나는 뭐야?
이거 먹으니까 트림 나와요, 근데. <laughs>
여기 있는 많은 분들이랑 벌써 텄는데? 뭐야? 안, 뭐,
야, 트름은 손쉽게 쳐요.
그렇게 심각한 향을 유발하진 않잖아요.
그치?
아, 그러니까 막 마늘을 먹었다거나 막 이러면 약간 위험하긴 한데 이렇게 가까이 오지 않은 이상 그렇게 나진 않잖아요.
음. 그쵸, 뭐 밀폐된 공간에서 차 같은 데서 이제, 예.
그쵸, 그쵸. 뭐 엘리베이터나 뭐 이런 데서는 좀 위험하긴 한데 뭔가 창피해.
예. <laughs> 선포하는 거래.
그래서 나는 한 2년은 넘어야지 방구는 틀 수 있을 것 같고 아직도 약간 그 응가는 노래 틀어놓고 화장실 물 틀어놓고 약간 새 나갈 수 있는 소리는 다 막아놓고 하는 스타일.
어. 음. 그쵸, 그쵸. 저는 남편이랑 그래서 노래 들으러 간다는 표현을 써요. 화장실 가고 싶을 때. 왜냐면 연애 때 항상 화장실에서 노래를 틀고 했기 때문에 이제 나 노래 듣고 싶어.
어, 어, 맞네, 맞네. 어,
나 노래 들으러 갔다 올게. 이렇게 하면 어? 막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데 근데 가끔 소리가 들릴 때 있잖아.
어, 놀리고.
노래 소리도 뚫고 나와.
그치, 그치. 노래를 뚫고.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이중으로 방지해야 된다니까.
<laughs> 그지? 이제 그러면 남편한테 그러지.
어.
역시 프로듀서로 그런지 비트 찍고 왔냐고.
<laughs> 푸드덕 푸드덕이, 맞아.
<laughs> 푸드덕 푸드덕. 어.
그럴 땐 약간 옆방으로 가주던가. 아니, 좀 그래야 돼.
그치. 근데 연애할 때는 남편이 원룸에 살았단 말이야.
아, 곤란하다.
그래서 원룸에 화장실이 있어서.
어.
근데 그때는 나는 아예 남편 보고 나가라 그랬어. 근데 나는 좀 못돼가지고 나가 있어줘 해서 남편은 나가는데 나는 남편이 노래 들을 때 막 문 막 철컥철컥철컥 <laughs> 그럼 아, 왜 그래!
아니. <laughs> 미친 거? 미저리 아니야?
막 이러면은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
똥, 나오던 똥도 들어가겠다.
그래서 나는 일부러 젓가락으로 이렇게 찌르면은 나 <laughs> 근데 내가 할 때 그런 거 진짜 싫어해.
오? 아, 막, 아, 완전 극혐하지.
극혐하지.
어.
나는 안 텄는데 이제 남편은 다 텄단 말이야.
뭐 다?
다 텄어.
똥방구, 트름, 어.
다 텄어요. 방구를 트게 된 경위가 어떻게 되냐면은 편이 예.
경위까지 얘기해야 돼.
충격 먹은 적 한 번 있었어.
뭐?
이제 서로 끌어안고 이제 있었어.
어.
근데 다리 사이에 갑자기 내 허벅지에 푸슈
아, 끌어안고 있었는데?
끌어안고 있었는데 갑자기 뜨거운 바람이 푸슈 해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laughs> 아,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소름 돋아.
그때는 좀 깜짝 놀랐어. 그런 느낌이 처음이어가지고 어.
어떡해. 근데 처음이니까 방구를 뭔가 맞닿은 적은 처음이었을 거 아니야.
<laughs> 그치, 그치, 그치.
본인의 엉덩이는 맞닿은 적 있겠.
아, 그게 아주 충격적인 기억이었어.
아.
아, 그리고 똥 튼, 아, 똥이 아니고 그 노래 튼 경위도 있어요, 남편이. 연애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는데 남편이랑 같이 전시회에 갔어요.
어.
근데 이제 화장실에 가는 화장실이 남녀 공용이더라고. 그리고 줄이 이렇게 있었어.
음.
빨리 가재, 이제. 그래서 내가 눈치가 되게 보이는 거야. 왜냐면은 남편이 미술 했었으니까 이제 혹시 지금 미술에 대한 그 꿈이 막 스멀스멀 피어올라서 나도 이런 전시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혹시 기분이 안 좋은가?
어. 어, 어. 어.
그래서 그래 가자 이랬는데 차에서 내내 말이 없는 거야.
어, 오, 오.
그래서 진짜 화났나? 막 그리고 내가 회사를
이미 그 결론을 알고 있어서 너무 웃겨.
힙합을 계속 틀었어. 그랬더니 막 별 반응 없는데 소름이 막 돋는 거야.
아, 어, 어.
그래서 아, 자존심 상해서 남의 음악 좋다고 말 못하는데 소름이 돋았나 보다. 내가 막 이런 생각까지 했지. 근데 내가 괜찮아 괜찮으니까 가자.
눈치 개 없음.
내가 자기가 눈치 너무 봐서 불쌍해서 말해주는 건데 나 지금 배가 너무 아파.
어.
<laughs> 너무 마려워서 소름이 계속 돋았었던 거야.
어, 형, 그치. 근데 거기다가 둠둠둠둠둠둠둠둠.
근데 난 둠둠둠둠둠 이렇게 했던 거지. 이제 결론은 이제 거기가 사당역 그 동작대교 있는 거기가 차가 엄청 막히는 데였는데 제일 가까운 주유소로 가가지고 기름 넣고 해결했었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결론 어떻게 났어? 어. 당장 세우라 그러지. 어. 그래, 당장 세워야지.
나는 후자.
근데 똥방귀야. 냄새도 나고 엄청난 소리를 동반해.
이미 못 볼 거 볼 거 다 봤어 나는. 문섭 씨의.
아, 아.
볼 거 못 볼 거 다 봐가지고 나는 근데 내 거는 보여주고 싶지 않아.
그냥 차라리 내가 듣고 맞는 게 나을 것 같아. 뭐요? 예를 들어 그 실수가 뭔데요?
설사 지렸어 팬티에. 근데 다리 사이로 뭐 갈색 물이 이렇게 흘렀어.
아, 제발 너무 더러워. 아, 그건 너무 더러워.
<laughs> 이거를 세상 앞에서 하느냐 내 연인 앞에서 하느냐.
그냥 연인 앞에서 하고 헤어질래. 왜냐면 한 사람이야.
<laughs>
한 사람이잖아.
그지 그지 그지. 한 사람 희생하면 되는 거지.
언니는
근데 나도 차라리 연인 앞에서가 나. 봐줄 것 같은데 나는.
아, 뭐 그렇게 사랑하면 봐주겠지.
예.
근데 그거 이제 계속 생각날 거 아니야. 아, 트고 살아야죠.
틀고 사는 게 나.
어, 난 참고는 못 살아.
평생을 보면은 나는 언젠간 조만간 틀 것 같아.
참고는 못 살아.
병나요. 암 걸려요.
진짜 병나요.
우리 세 개 다 지금 마음이 맞았니?
어, 이거 약간 생리현상에 대한 건 좀 맞나 보네.
그래. 이거 거의 모든 세상 사람들 다 비슷하지 않을까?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별로 그렇게 크게 생각을 안 해요. 근데 그 상대방도 그럴 것 같긴 해. 그냥 자기가 소심해져서 그런 거지.
음, 음,
나도 이제 연인이 방구 끼고 트름해도 그냥 하는구나지.
음, 음,
그냥 뭔가 부끄러워서 그런 거지. 뭐 정이 떨어지거나 이러진 않는다.
음. 근데 저는 지혜롭게 이런 건 아니고 이것도 사람마다 다른데 그 남편은 그 튼지 2년 넘었지만서도 계속 자기가 끼면은 읍스 뭐 이렇게 하거나 <laughs> 아니면은 <laughs> 추임새 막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웃기더라고요.
<laughs> 추임새? 추임새? 어, 어? 어, 그렇게 약간 장난스레?
예, 그냥 장난으로 귀엽게 넘어가는.
그치? 근데 약간 이렇게 2년 됐다고 그냥 갑자기 이렇게 핸드폰 하다 붕 하고 하는 거보다야.
음. 어. 그런 거보다는 갑자기 이렇게 붕 해놓고.
그럼 붕 하면 또 저래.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차라리 귀엽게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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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저는 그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
예. 그런 것이 뭐 나름의 지혜는 아니지만 그냥 방법이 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방법이다? 어. 예, 예.
<laughs>
예. <laughs>